네, 오늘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모세는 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불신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 이전에 자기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보려고 애쓰다가 한번 실패하고 사람을 죽이고 또 동족에게 배척받고 광야로 내쫓긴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애굽에서 어, 빼낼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그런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모세에게 믿을 수 있는 증거를 주시는 대목의 연장선상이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어, 그렇게 모세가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으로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해서 끈기를 가지시고 설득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은혜와 위로의 모습으로 와닿습니다. 어, 하나님께 쓰임받는 데 중요한 것은 나의 의지나 나의 자격이 아니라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하나님 그분 자신의 의지인 것입니다. 내가 잘났다고, 내가 많이 가졌다고 해서 훌륭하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은혜를 입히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가서 전해야 할 그런 메시지, 그런 내용을 주시고 또 오늘은 모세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이적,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역의 승리, 어, 성공, 이것은 내가 갖춘 어떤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하면 그분이 시작하시고 그분이 이루어 가시고 그분이 마무리를 지어주시는 것입니다. 어, 오늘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표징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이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 앞에서 첫째로 어, 모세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거죠. 모세에게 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끔 보면 하나님의 종들에게 어떤 이렇게 되묻는 그런 구절들이 생각보다 자주 나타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게 뭔지 몰라서 물으실 리는 없겠죠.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신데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어, 물어보시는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으셨고 모세의 기질과 재능 그리고 모세가 처한 환경, 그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서 대단한 것을 찾지 않으셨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에게서 모세에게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찾으셔서 이게 있어야 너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은 이미 네가 해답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모세에게 이미 있는 것으로도 하나님은 위대한 사역을 이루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어느 부분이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삶에 상처로 얼룩진 그런 부서진 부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다듬어서 사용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 우리의 어떤 기질, 우리의 어떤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환경들, 하나님은 무엇 하나 사용하지 못하실 것이 아무것도 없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의 손에 붙들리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손에 붙들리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삼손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 쳐, 어, 쳐 죽이잖아요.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쳐 죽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그런 재료를 가지고도 위대한 역사, 큰 구원의 역사를 일구실 수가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갖추라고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나는 아무것도 갖추지 못한 것 같은데 이미 내 안에 있어요. 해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해답이 있습니다. 내가 가장 열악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환경 안에 하나님이 주신 해답이 이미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양을 칠 때에 쓰던 도구였습니다. 너무 평범한 목자들이 들고 다니던 도구였습니다. 너무나도 평범한. 하나님은 그런 평범한 것들을 사용하셔서 위대하고 큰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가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많다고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말이 힘이 세다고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병거가 많다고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자기 힘을 자랑하는 자들은 넘어질 것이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일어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지팡이로 큰 이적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실 아십니까? 알고 보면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야말로 지팡이 같은 존재 아닙니까? 사실 어디에다가 쓸라 그래도 그렇게 유용해 보이지는 않고 대단히 멋있어 보이지도 않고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비록 모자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의 위인들은 알았기 때문에 그 위대한 사도 바울조차도 오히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낮추는 백성, 자기를 부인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귀하게 귀하게 들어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이 세상의 의미로 따지면 너무나도 높은 학식을 가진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전에 예수 밖에서 가졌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서 있기로 결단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평범한 자들을 선택하셔서 거인과 같은 세상을 맞서게 하시고 죄에 대항하게 하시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하나님께서는 쓰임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팡이를 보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는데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라는 것은 상징적으로 하나님께서 애굽을 향한 심판의 의지를 강하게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반드시 실패하지 않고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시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적을 일으키셔서 모세의 지팡이가 땅에서 뱀이 되게 하셨는데 그것을 회복시키는 장면이 조금 어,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사, 어, 독이 있는 뱀을 저지하려면, 물리지 않으려면 상식적으로 머리를 잡아야지 정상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뱀을 다시 지팡이로 바꾸시는데 뭐라고 명령을 하시냐면 삼 절에 다시 보세요. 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통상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과 매우 다른 방법을 선택하십니다. 사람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납득될 만한 방법을 사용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비록 불합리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도우시기도 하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승리의 관건이 나의 판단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신의 능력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이성에 합당하지 않은, 왜 이렇게 시키실까? 이런 대목을 가지고 순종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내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나의 똑똑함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매우 중요한 대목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큰 난제를 만날 때 여러분들의 많은 고민과 생각이 해답을 주지 못합니다. 많이 생각할수록 오리무중에 빠지고 많은 의심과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스스로의 생각에 잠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에게 우리가 삶에 고민하고 그리고 해결 안 받지 못한 삶의 문제들에 대해서 적절하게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정비시켜 주시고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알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내 생명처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이 임할 때까지 다윗이 얼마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했냐면 그의 말씀이 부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까지 내 마음이 애타고 간절하다고 고백했던 사람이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기다리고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을 대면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항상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기준으로 삼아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갔던 다윗이기 때문에 비록 다윗의 인생에도 실수가 없는 것은 아니었으나 그의 인생이 종국에 승리했고 성경에 그의 삶을 위대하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가 자신의 이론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받드는 삶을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나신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적을 보이신 어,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고 뱀이 다시 지팡이로 변하게 된 이 사건을 보여주신 이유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모세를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이 보내셨음을 믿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모세야, 너를, 너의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걱정하지 말아라. 설득은 내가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설득하는 능력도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 나를 믿고 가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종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담긴 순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일을 시키시는 분이 일의 마무리까지 책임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모세의 손이 나병에 걸리게 하셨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너의 품에 손을 넣어보라. 손을 딱 넣었다가 빼니까 나병이 걸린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시 손에, 손을 품에 넣어라. 그리고 다시 빼보니까 깨끗이 휘어진 그런 이적이었습니다. 나병은 감각이 없는, 감각을 상실하는 저주받은 병인 것입니다. 어, 그 병이 눈같이 되었다라는 건 그 병세가 가장 악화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진짜 이 나병을 걸리, 나병에 걸린 환자들이 누구보다 더 저주를 받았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제일 지독한 저주가 영적인 나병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감각이 없고 깨닫지 못하는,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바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감각이 없는 질병, 코가 떨어지고 귀가 떨어져도 느낄 수 없는 그런 병이 이제 나병이죠. 이 나병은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애굽에 종살이하면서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노예가 되었고, 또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고, 또 종살이하면서도 애굽의 문란한 문화가 그들의 공동체 가운데로 스며들어와서 죄에 물들어 가련하고 회생의 여지가 없는 상태가 되었음을 나병으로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말씀을 따라서 다시 품에 자신의 손을 넣었다가 꺼냈을 때에 깨끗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시고 깨끗이 고치실 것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마음에 새겨야 되는 대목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나병에 걸린 모세의 손을 치유해 주실 때에 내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대목이에요. 잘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나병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연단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품에 넣으라고 말씀하셔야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자기가 아무리 여기다 갔다가 막 뭐 해도 고쳐지지 않는 것입니다. 짧은, 비록 짧은 순간에 우리 상징적으로 보여주지, 보여주신 이적이었지만 아주 매우 심오한 영적인 원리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품에 넣어라 그래서 고쳐주실 때도 있지만 우리의 삶을 향하신 연단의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의 기간을 두시고 내 품에 손을 넣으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연단의 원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연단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야 그 연단이 종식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연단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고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더 주의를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라고 하나님께서 그 연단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천의 삶의 시작과 마지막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음, 예수께서 온 종일 그물을 던지고 실패하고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돌아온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베드로에게 콕 집어서 지금까지 종일 수고하다가 돌아왔는데 다시 좀 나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실패했는데 안 됐는데, 그리고 예수님보다 어떤 어부로서의 물고기를 잡는 지식은 제자들이 더 탁월한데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밤새도록 수고하고 돌아오는데 다시 조금 나가서 깊은 곳에 그물 던져봐라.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더니 그렇게 하루 종일 실패했던 인생이었는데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던지니까 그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잡혀 올라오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죄를 자각하죠. 주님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 실패의 원인이었고 내 고집대로 살아왔던 것이 실패의 원인이었다라는 걸 깨닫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렇게 고백한 대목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내쫓지 아니하시고 베드로를 격려하시면서 앞으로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격려를 해주신 것입니다. 관건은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단의 시간이 우리 믿음을 레슨하기 위한 시간임을 우리는 종종 까먹고 자꾸 사람을 의지하려고 그러고 다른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보려고 헤매이고 다니죠. 그 마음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입니다. 연단을 주시는 목적을 생각하십시오. 뜻을 생각하십시오. 무언가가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방황하고 배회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연단의 시간을 주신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묵상을, 묵상의 시간을 드리고 더 주님과 깊은 사귐을 갖는 그러한 어, 주님과의 연합을 더 원하시기 때문에 주신 시간들이라는 걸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 주님께로부터 시작된 일은 주님 앞에 잠잠히 머무르며 주의 말씀으로 임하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 인생의 연단을 거두어 주옵소서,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손에, 내 품에 손을 넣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나의 뜻이 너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지어다라고 말씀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예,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또 한 번 영적인 도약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중점은 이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못 고칠 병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구약 성경이 다 지향하는 그 종착점은 어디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어, 출애굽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건이죠. 결국은 예수의 피가 못 고칠 병은 없는 것입니다. 중한 죄와 고통과 슬픔, 의심과 불안, 실패와 절망, 그 피에 잠기면 그리스도를 향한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시면 주홍같이 붉은 죄가 깨끗하게 될 것이요. 그리고 이 시간 살아계신 그 주님의 임재를 사모할 때에 그 임재에 적셔지면 우리의 마음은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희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여러분, 나일강 물은 무엇인가 이집트 문명의 젖줄입니다. 어, 고대 문명은 다 강을 끼고 형성이 되는 것이거든요. 물이 곧 생명입니다.
나일강은 이집트 문명을 존재하게 한 근원과도 같은 것이고 그 물로 말미암아 풍성한 생명력과 많은 그런 열매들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일강물이 피가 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으로 가득한 애굽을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심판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는 세상의 모든 것은 피로 변할 것이고 그것은 바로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구별된 삶인지 점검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여러분들을 부욕해 하던 것들이 핏빛이 되고 잿빛이 될 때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무엇이 영원한 것인가? 무엇이 가장 소중한 것인가를 현명하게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께로 돌아오십시오. 교회 안에 앉아있다고 주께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중심이 돌아와야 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내 삶의 유일한 의미입니다. 이렇게 변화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엄두를 내기 힘든 일도 주저함이 생기는 그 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일을 그분의 주도권 아래에 내려놓고 그분이 다스려 주시도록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믿음으로 설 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약할 때에 그분은 강함이 되어 주시고 마침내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한순간도 거리를 두지 말고 가까이 하고 매사에 우리 하나님이 붙드심을 기억하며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반드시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